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서.
주의 인자는 커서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넓은 궁창에 이르나니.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내가 만민 중에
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서. 주의 인자는 커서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넓은 궁창에 이르나니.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을 주의 영광을 주의 영광을 온 세계 위에.
아멘. 성경 암송 해보시니까 어때요? 좋죠. 근데 저는 진짜 안 되는 나를 발견했어요. 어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 시험 봤어요, 혼자. 시험 보고 녹음해서 듣고 녹음해서 들으면서 틀린 단어 찾아내고 막 이렇게 채점 매고 막 이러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한 2주간 그렇게 매일 썼어요. 매일 한 장씩. 그렇게 했는데 어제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한다고 또 썼어요. 또 틀렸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성경 암송을 하는 게 1등하고 막 엄청 좋지 1등하고 막 이러면, 근데 그것도 있지만 그 말씀이 우리한테 좀 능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복음을 전할 때 말씀 안에서 확신을 갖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죠. 성경 암송하는 가운데도 연약하지만 완전하신 주님을 우리가 높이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아멘. 제가 오랜만에 주일학교에 <laughs> 나왔어요. 그랬는데 주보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언제부터 바뀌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어머, 주보가 참 예쁘다 이랬더니 전도사님이 주보가 바뀔 때까지 한 번을 안 온 거야? <laughs> 나한테 이러더라고요. 그랬는데 이 주보 안에를 딱 보니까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만화가 있어. 그래서 읽어봤어요. 제가 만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만화를 읽어봤어요. 제목이 뭐냐면, 오늘 지금 Remnant Day여서 이걸 읽어드리는 거예요. 다음엔 만화 안 읽어줄게요. <laughs> 배운 대로예요, 제목이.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심방을 하는데 목사님 물어보세요. 학교 공부와 하나님 중 어느 것이 중요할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애들이 공부가 중요해요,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놀래가지고 왜 그런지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도서관 갈 땐 5,000원 주고 교회 갈 땐 1,000원 주거든요. 이렇게 너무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이거 너무 너무 많은 걸 생각하게 하지 않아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에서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 목요일에 너무 피곤한데 우리 선생님이 같이 치킨을 먹재요. 가기 싫더라고요. 가기 싫었는데 자꾸 먹재요. 사준대 자기가 치킨을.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도 하는데 잘 됐다, 먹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안 따라가려다가 따라갔어요. 근데 뭐 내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또 성경 이야기를 했지 뭐예요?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그 사람이 평소에 뭐 종교나 뭐 이런 거 이야기할 때 싫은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아요. 근데 그날 4명이 모였는데 3명이 크리스찬이고 본인만 무교예요. 근데 갑자기 얼굴이 탁 바뀌면서 근데 종교를 아무거나 믿으면 되지. 불교에선 불교가 맞다고 그러고 기독교에선 기독교가 맞다고 그러고 어디는 어디가 맞다고 그러는데 왜 이단이라고 그러고 왜 그런 말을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laughs> 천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다. 성경에 나와 있잖아. 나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 그래 선생님 맞아. 성경에 나와 있어. 선생님 근데 선생님 지금 생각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생각하지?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치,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 미안해 선생님. 그런데 종교는 다 좋고 선해지고 착해지지만 뭐로 가는 길이긴 하지만 그건 서울로 갈 수 있는 길은 아니다.
구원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 성경에 뭐라 그랬냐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고 말씀하셨다. 선생님, 내가 선생님한테 이 말을 하는 거는 선생님을 설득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성경에 또 뭐라고 있는 줄 알아? <laughs> 이러면서 내가 성경에 구원받을 자가 정해져 있대. 내가 그랬어요. 나 성경에 있는 이야기만 했잖아 지금. <laughs> 구원받을 자가 정해져 있대. 그런데 우리가 왜 전도하는 줄 알아? 누가 구원받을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이야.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으셨대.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마지막에 이제 그 자리를 정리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그 말이 무섭대요. 무섭대요. 그러면서 같은 크리스찬인 다른 선생님들한테 선생님들은 왜 내가 물어봤을 때 저렇게 말 못해줬어? 나한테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잘난 척하지 않으려고. <laughs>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나중에 근데 성경에 뭐라고 했냐면 구원받을 기회는 영원히 우리 몸속에 있을 때만이래. 나중에 혹시라도 내 말이 생각나거든. 선생님이 지옥 갈까 두렵거든. 나를 꼭 찾아와. 복음을 반드시 전해줄게. 내가 그랬어요. 이 아까운 복음을 말해줄까 하다가 말해주지 않았어요. 선생님, 내가 3년을 기도하고 다른 선생님한테 복음을 전했는데 선생님 이제 2년 기도했어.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좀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복음을 이미 알았습니다. 이미 알았고 더 중요한 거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전도하는 것보다 우리 후대, 오늘 Remnant Day잖아요. 우리 후대가 나를 본대로 배운대요. 본대로 배우는데 애들이 엄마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가 보자, 엄마가 기도를 어떻게 하는가 보자는 안 보는 것 같아요. 그건 안 보고 평소에 엄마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를 보고 엄마의 믿음을 판단하고 엄마의 신앙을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까 90세 할머니 집사님 나오셔가지고 뭐 일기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제가 감명 깊게 들었던 말은 뭐냐면 내가 이거 일기 쓰는 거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자기는 한대요. 근데 우리의 목표가 그거잖아요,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삶. 우리의 그 삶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리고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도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귀 오 존귀하신 주 찬양합니다.
그만 외우세요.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며 영광 돌리네. 오 할렐루야, 우리 왕께 영광 주는 승리의 용사 또 만유의 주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며 영광 돌리네. 오 할렐루야, 우리 왕께 영광 주는 승리의 용사 또 만유의 주님. 이날은 주의 지으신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나의 모든 죄 사함받는 날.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날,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성령님께서 임하시던 날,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아멘. 지난 6개월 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의 6개월 그리고 앞으로의 남은 인생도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많은 크리스찬 결혼 적령기에 있는 여성들이 돈을 1번으로 꼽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놀라지 않았어요. 우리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 중에 크리스찬들이 결혼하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야기하는데 그러는 거예요. 건물주 만나고 싶대요. <laughs> 건물주. 뭐 건물주 만날 수 있지. 그래서 그래, 건물주 만나면 참 좋겠다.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근데 그 건물주가 교회는 가게 하는데 헌금을 막 못하게 해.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러더라고. 헌금을 못하게 하는 건 둘째치고 하나님을 막 욕해. 어떻게 할 거야? 그랬더니 뭐라 그런 줄 알아요? 나 같으면 속엔 어떻게 생각할지라도 말로라도 그러면 안 되죠. 나는 이럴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아, 그럼 어떡하지? 고민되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더 문제는 뭔 줄 알아요? 크리스찬 3대째예요. 3대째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래서 본대로 배우는 거예요. 본대로. 우리 렘넌트들이 건물주를 택한 게 아니라 조물주를 택하는 <laughs> 우리 렘넌트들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렘넌트가 가는 길에 그리고 우리가 가는 길에 항상 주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드립니다.
아멘. 오후 예배는 Remnant Day로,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경 암송 대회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말씀 들을 때요, 성경 암송 내려놓고요. 그거 지금 한다고 1등 안 돼요. 그러니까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암송을 하는 것도 1등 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 더욱더 복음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러는 우리가 성공 중심으로 막 지금 외우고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 한 주간 실천할 실천사항들을 붙잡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사회자 나올 때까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